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진리의 말씀을 기억하고 의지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말씀을 저희 삶에서 이루는 한 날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생명의 문을 활짝 열어 젖히게 하옵소서. 경건의 힘이 있는 언어 생활이 오늘도 이어지게 하옵소서. 덕을 끼치는 지혜의 행동이 있게 하옵소서. 믿음의 고백이 넘쳐나는 삶의 현장이 되게 하옵소서. 열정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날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기다리오니 오늘도 치유의 손길로 함께 하시고 나아지게 하시고 온전케 되게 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혜로운 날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지만 하나님의 다음 없는 손길 때문에 오늘도 감사와 찬양이 있게 하시고 환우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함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옵소서. 영적으로 안정되게 하시고 육체의 치유를 통해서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고 애쓰시는 가족들 붙잡아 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평안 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모든 상황들을 안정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자녀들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도 굳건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자녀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있는 시간마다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날마다 무럭무럭 성장되게 하여 주셔서 평생을 주님 떠나지 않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공부할 때에 집중하게 하시고 주의 주시는 능력으로 공부할 때에 좋은 결과도 생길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감사한 시간과 그리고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 뜻을 이룰 수 있는 학업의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음 단계를 준비할 때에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꿈을 꾸게 하시고 하나님께 주시는 선한 인도하심이 학업의 시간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장래의 만남, 일, 여러 가지 삶의 고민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주님께 기쁨으로 쓰임받도록 모든 여건들을 주장하여 주시고 문이 열리게 해주시고 하나님 기회를 주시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분복으로 세상에서 힘차게 살아가는 복이 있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독립한 세대들에게도 함께해 주셔서 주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평안이 있게 하시고 열정과 꿈이 넘치게 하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일터가 오늘도 굳건히 세워지며 확장되고 안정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어려움이 생긴 일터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에서 좋은 만남과 극복함이 나타나게 하시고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주시는 큰 분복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도전하는 일터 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열린 문으로 담대히 들어가게 하시고 일이 순적하게 진행되게 하시며 이 일 속에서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경험할 수 있게 하옵소서. 결과도 주의 주시는 능력으로 체험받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기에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있는 곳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기뻐하며 감사로 교제하며 복을 나눌 수 있는 복의 통로로 성도들을 우뚝 세워지게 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고 가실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오늘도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시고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 대한민국이 지금껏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함 받았음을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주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오니 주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시고 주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안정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각계각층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충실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거룩한 열정과 꿈을 갖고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더 발전되게 하시고 더 성숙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마음껏 쓰임받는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교회 하나님 앞에 내어 맡깁니다. 저희 교회가 더욱더 안정되게 하시고 뿌리가 깊어지게 하시고 외연이 확장되게 하옵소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은혜와 평안이 넘쳐나는 교회, 성령이 주시는 말씀과 사랑의 교제가 넘쳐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이 찾아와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소망으로 살아가는 저희 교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적으로 방황하신 분들이 찾아와서 영적인 안정감을 찾고 진리 안에서 새롭게 삶이 시작될 수 있도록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연약한 분들이 찾아와서 함께 주의 말씀을 받으면서 다시 영혼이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예수님을 믿는 저희 신앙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앞에서 함께 손을 잡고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저희 교회가 있으므로 주변 사람들이 또 사회가 더욱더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는 거룩한 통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희망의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맡겨진 역할을 감당할 때에 주의 주시는 거룩한 희망을 가지고 오늘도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맡겨진 역할들을 감당하며 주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네 번째, 바울은 교회에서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권면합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종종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이 작은 자들아 입니다. 전체적으로 여섯 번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도 그런 내용 가운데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벳새다 들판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이후 예수님과 제자들은 바로 옆에 있는 갈릴리 호수로 가셔서 배를 타고 건너십니다. 그리고 빌립보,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으로 이동하는 중이었습니다. 호수를 건너고 났을 때 제자들은 경황이 없어서 먹고 남은 이 빵, 벳새다에서 먹고 남은 빵 열한 광주리 제대로 챙겨오지 못했다라는 것을 그제서야 알게 됩니다. 제자들이 경황이 없었을 것이라는 것은 당연한 상황입니다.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다섯 명도 아니고 오십 명도 아니고 오천 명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열한 광주리가 남은 겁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제자들도 마음이 흥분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동을 해야 했기에 제자들이 미처 이 남은 빵에 대해서 생각을 못했던 겁니다. 그런데 건너고 나니까 이제 생각이 난 거죠. 제자들은 무슨 생각이 있었냐면 그 남은 빵을 잘 챙겨왔다면 앞으로 몇 끼는 잘 먹을 수 있는데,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데 그걸 못 챙겨왔네 라고 마음에 염려, 걱정거리가 생겼던 겁니다. 그러한 아쉬움과 미련이 지금 제자들 마음속에 있게 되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경각심을 주시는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누룩이 밀가루 안에 들어가면 밀가루 반죽이 점점 부풀어 오릅니다. 그래서 뻥 터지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의 가르침, 사람들의 영혼을 자꾸 부풀려서 뻥 터지게 한다, 잘못되게 한다 라는 표현을 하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가르친 내용, 옳은 내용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을 잘못되게 하는 그릇된 그리고 온당치 못한 가르침이 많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의 가르침 핵심은 사람을 형식적으로 만들고 교만하게 만들고 위선적으로 만든다는 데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은 지극히 인간적이고 그리고 세속적이어서 그들의 가르침을 따르면 영혼의 신실함을 잃어버리게 되고 괜히 마음속에 헛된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그러한 잘못된 신앙, 교만으로 빠지게 만들게 된 겁니다. 근데 제자들은 이 예수님의 영적인 말씀을 육체적인 생각, 육체적인 마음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서로 이렇게 질문하는 장면이 본문에 나옵니다. 우리가 벳새다에서 남은 빵을 가져오지 못한 것을 예수님께서 아시는구나. 그걸 가지고 와야 된, 되는데 너희가 그것을 가지고 오지 않았어.
우리는 바리새인들이 주는 빵을 먹으면 안 되고 예수님이 주시는 이 빵을 먹으라, 먹어야 되는데 그 빵을, 주신 빵을 우리가 지금 제대로 가져오지 못한 거야 라고 이렇게 단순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받아들이게 된 겁니다. 그만큼 제자들의 지금 온통 관심사가 먹을 것에 있었음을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자꾸 예전에 남았던 그 빵, 자기가 넉넉하게 먹었던 그 시간, 그것만 생각하면서 아, 내가 그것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그게 나한테 있었어야 되는데 하면서 계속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받아들인 그런 상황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어찌 빵을 가져오지 못했다고 근심하고 수군거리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내가 진리와 구원에 대해서 진지한 영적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어떻게 너희는 먹고 사는 문제만 자꾸 생각을 하느냐, 그게 다라고만 생각하느냐, 왜 너희 입에 들어가는 것만 중요하다고 생각하느냐, 너희 영혼을 살찌우는 것, 너희를 진정 구원시키는 그 진리의 말씀을 왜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느냐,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다시 친절하게 당신이 하신 말씀을 풀어서 알려주십니다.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셨고 사천 명을 먹이신 사건을 언급하시면서 너희가 더는 먹을 것으로 걱정하지 말라. 너희는 사랑받는 자녀라. 너희들은 계속 먹고 사는 문제는 내가 해결해 줄 것이다. 분명하게 약속하시면서 따뜻하게 위로하십니다. 또 하나는 바리새인 누룩이라는 이 말의 의, 의미를 알려 설명해 주십니다. 바리새인들의 교훈, 곧 가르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의 가르침, 교훈을 받아들이면 너희가 잘못된다. 그러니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에 빠지지 말라. 그걸 멀리해라. 라고 또 한 번 설명해 주십니다. 전체 분위기를 통해서 알게 되는 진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내하시면서 제자들을 이끌고 계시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예수님은 곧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셔야 합니다. 이에 제자들이 꼭 알아야 할 어떤 진실들, 진리들을 계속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세상적이고 육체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예수님 답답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인내하시면서 제자들을 진리의 길로 선하게 이끌어 주십니다. 제자들의 마음, 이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답답한 마음도 헤아리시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너희들의 영혼의 자유와 기쁨과 구원이란다. 그러니 너희가 그 자유와 구원을 얻으려면 내 말을 잘 믿고 따라야 된다라는 이 인내하시면서 계속 제자들에게 다가가시는 모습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바울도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하나님의 뜻을 전해줍니다. 사람은 자신의 성품이나 경험에 따라서 빨리 좌절하고 빨리 걱정하고 빨리 화내고 빨리 실망할 수 있습니다. 어릴 때 배고픈 사람은 나이 들어서도 늘 배고픈 그 시간들을 생각하면서 배고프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아픈 사람은 다시는 아프지 않으려고 이 건강 때문에 계속 염려가 생깁니다. 사람은 다 자기 상황에 맞게서 맞춰서 어떤 생각하는 게 조금씩 다릅니다. 그런데 신앙인은 그러한 사람들과 같이 좌절하고 같이 분노하고 같이 근심하고 같이 힘들어하는 것 멈춰야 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 그러면 영적으로 헤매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진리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의 가치가 우리의 주인이 되지 않은 사람입니다. 우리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영광과 뜻, 말씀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든지 이 세상을 담대하게 살 수 있고, 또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 주님의 마음으로 인내할 수 있는 충분한, 충분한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자녀에게 행하라고 하시는 중요한 일, 오래 참기입니다. 예수님 자체가 우리에게 오래 참으셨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개해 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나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존재란다. 이렇게 친절하게 그러나 권위 있게 말씀해 주십니다. 인내는 하나님의 성품이기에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도 성품적으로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베드로에게 형제가 잘못하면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하라 말씀하십니다. 당시 종교 규례가 세 번, 세 번 정도 용서해주면 그를 위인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일곱 번 그리고 일흔 번이라도 곧 셀 수 없는 횟수로 타인의 부족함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용서가 쉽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아주 어렵지 않게 그렇게 생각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도 용서하는 거 어려운 거 아시고 다른 사람을 수용하는 게 이게 단순한 일이 아니다, 아니다. 그걸 너무 잘 아셨습니다. 하지만 인내가 있어야 한 사람이 변할 수 있고 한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고 한 사람이 더 온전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셨기 때문에 인내함으로 상대방을 받아들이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그리고 그와 마음을 같이 하라고 우리에게 진심 어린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인내가 있는 교회, 감사가 가득한 모임입니다. 교회에 인내가 없으면 교회는 세상 모임보다 더 못한 부끄러운 모임이 됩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인내하심으로 구원을 받았듯이 우리도 서로에게 인내하면서 진심으로 대할 때 영적으로 성숙하고 감사도 넘치는 복된 모임이 됩니다. 교회에는 다양한 신앙 덕목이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그 중에 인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인내가 있는 모임, 하나님이 기뻐하시면서 충만한 감사가 넘치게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서로를 만나고 대할 때마다 인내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이해하게 하옵소서. 나와 다르다고 배척하거나 거부하지 않게 하시고 깊게 생각하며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듯이 나도 상대방을 사랑하며 인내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임 속에 거룩한 인내의 열매가 맺혀지게 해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